어머니가 저한테 대뜸 선생님이 우리 애를 짜증나게 했으니까 선생님이 먼저 우리 애를 화나게 했잖아요. 정말 많은 생각이, 많은 말이 막 진짜 팍 터질 것 같은데 제가 꾹 참았어요.
네네. 예.
왜냐면 아까 제가 앞에서 내내 얘기했잖아요. 감정적으로 부딪혔을 때는 서로 지금 결국에는 이 아이를 잘 지도하는 것이 목적인데 여기서 감정과 감정이 만나서 싸우게 되면 저는 이 아이를 지도할 기회를 놓치는 거잖아요.
음음음. 음. 선생님 입장에서는 또 학부모님이랑 또 소통을 또 잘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근데 선생님 예전에 이런 영상이 있으셨는데 교사의 언어랑 학부모의 언어가 좀 다른 것 같다.
네. 음. <laughs> 네.
이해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다.
네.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학부모님들도 강의에서 책에서 이제 만나게 되고, 예, 또 뭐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근데 교사는 교사대로 보게 되는데 이 뭔가 양쪽에 네, 있어요.
그러시죠? 네네. 고민이 다 있죠? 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쪽의 이야기도 듣고 이쪽의 이야기도 들으면서 이제 저는, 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서로 간에 어느 부분이 잘 이렇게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묘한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네네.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건 공부 이런 부분이었어요.
공부요.
네, 어, 교사가 생각하는 공부 잘한다와 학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공부 잘한다가 조금 달랐어요.
달라요.
네, 그러니까 교사가 공부를 잘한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되게 폭넓게 보거든요. 수업 태도, 준비물을 얼마나 잘 갖추고 오는가, 평소에 무슨 쪽지 시험을 볼 때 그런 점수, 이 모든 거를 망라해서 네, 표현을 해요.
예. 어. 네네. 두루. 네네. 네.
어, 괜찮지, 잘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학부모님들이 보실 때는 그거보다 훨씬 좀 폭이 좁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당장의 점수, 응, 학교에서, 예, 단원평가에서 어느 정도 나오는가.
음. 뒤에 단어평가라든지 쪽지 시험 이것만.
근데 이제 교사들 입장에서는 이 여기까지 가기까지 이만큼을 보고 있잖아요.
어, 네네.
교사들은 학교에서 내내 이만큼 가르치고 있으니까 여기 이 과정들 전체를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어, 학교 가서 이야기를 하셨을 때 저희 아이 공부 잘하고 있나요?
음.
처럼 물어보면 예, 잘하는 편이죠.
네.
근데 이게 맞는 대답인가? 라고 약간 의아해 하실 수 있는 것이 서로 다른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구체적으로 조금 물어보시면 구체적으로 답을 들으실 수 있어요.
오.
저희 아이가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이렇게 좋아하면서 하는 편인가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보면 질문 하나만 봐도 사실 교사들은 많은 생각이 들어요.
어. 예. 네네.
그러면 대답을 해주겠죠.
네네.
예, 궁금할 때는 꼭 한번 물어봅니다. 그 시간에 못했을 때는 쉬는 시간에 와서라도 물어봐요.
예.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아, 이 아이가 좀 적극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이야기를 선생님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학년말 가면 이제 그냥 완전 구체적인 거를 들으실 수 있고 또 상당히 예.
네. 학기 말이나 학년 말 정도에는.
근데 물론 지금은 이제 그런 면담까지 아니더라도 어, 뭐 성장평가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얼마나 성장하는가를 지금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기 때문에 학교에서 통지표 이렇게 보시면 길게 이야기를 써서 보내시죠.
네네. 네네. 요즘에는 근데 통지표가 거의 선생님 거의 다 좋은 내용으로만 써 있으니까 아, 우리 아이가 진짜 잘하나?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공부 잘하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그러면 잘한다고 하실 거잖아요.
네. 네네네. 몇 가지 키워드를 잡아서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수업 태도, 학습 준비물을 갖추는 정도, 그다음에 공부에 대한 자존감, 이렇게 몇 가지로 범주를 나눠서 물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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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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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학습 자존감 같은, 네, 공부에도 저는 자존감이 있다고 봐요.
예.
특히 초등 공부는 오십은 자존감, 자신감이에요.
자존감. 음, 음.
얼마나 자신감 있게 학습에 임하는가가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죠.
학부모의 언어랑 교사의 언어 중에 좀 차이 나는 것 중에 요즘 부모님들이 성적 학습 못지않게 고민하는 부분이 교우관계거든요. 아이들의 교우관계에 대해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거랑 학부모님이 생각하시는 거랑 좀 어, 오해들이 있는 부분, 생각의 차이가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교사를 편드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저도 아이 키우니까 학부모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다치면 어떡하지?
<laughs> 음.
음, 누가 우리 아이 때리면 어떡하지?
음.
우리 아이가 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들이 있어요.
있죠.
근데 저도 이제 저희 아이가 학교 갔을 때 제일 부담스럽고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사실 친구 문제예요.
음.
좋은 친구 만나야 될 텐데, 어, 좋은 친구 옆에 있게 해주세요.
음. 있어야 될 텐데.
저도 기도하거든요. 저도 기도해요. 근데 어, 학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부분이 불안하고, 이 불안함은 어, 약간의 사건만 있어도 그 불안을 증폭시켜요.
음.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한 명만 보시기 때문에 이 아이가 헉, 어떻게 어떻게 이, 왜 어떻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가지만, 교사들은 많은 아이들 중에 한 명으로 보잖아요.
피해를 받는지 아닌지. 예. 음, 음.
그래서 조금 우리 입장에서는 교, 어, 부모 입장에서는 조금 음, 우리 아이를 조금 더 크게 보셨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교사들은 고르게 잘 대하는 것이 좋은 교사로 생각하니까 그냥 입장 자체가 다른 거예요.
음, 섭섭할 수도 있죠. 네, 우리 아이를 좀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음, 음, 음.
그죠?
입장차가 있다.
그냥 입장 자체가 달라요. 근데 교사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어, 수없이 많은 일 중에 하나예요.
예.
네, 그런, 그렇죠.
이 교우관계에 대한 문제가. 그럼 평소에 좀 소통을 좀 많이 했었어야 됐을까요?
예. 음, 저는 네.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선생님, 저희, 저는 이제 학부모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께 자주 연락드리는 것도 혹시 선생님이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적정선이 참 어렵더라고요.
제가 세바시에서 그런 표현을 드렸어요.
네.
교사는 학부모와 소통하기 위해서 아날로그적인 노력을 해야 된다.
어, 아날로그적인 노력.
아날로그적인 노력.
예.
그러니까 뭔가 겉으로 드러나는 노력을 해주셔야 된다.
음.
이 학년을 담임했었어요.
네네네.
이 학년 담임했는데 학부모님 이십육 명이 항의 방문을 오셨어요.
선생님한테요? 어, 예.
네, 삼십 명이었거든요. 우리 반 학생이 이십육 명이 함께 단체로 항의 방문 오셨어요.
예. 네.
어, 이제 여러 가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한테?
네, 어, 선생님 무섭다.
어.
뭐 선생님이 뭐 우리 아이들한테 막 엄하게 하셨다 등등 <laughs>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셨어요.
헉, 이렇게 온화하신데? 말도 안 돼. 어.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나쁜 선생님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항변하는 시간이 네 시간이 걸렸어요.
어머.
그러니까 그 학부모님들은 이십육, 여, 스물여섯 분이 오셨으니까 얼마나 하실 말씀이 많아서 왔겠어요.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에 대답하고 그래서 그거 아닙니다. 오, 오해하신 거예요.
음.
저 그거 아니거든요. 이런 말을 하는데 진짜 꼬박 네 시간을 했어요. 정말 또 많은 반성을 했죠. <laughs> 그때도 엄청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 네.
아, 아.
근데 선생님 입장에서 그러셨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잘하면 알아주시겠지.
네, 저는 아실 줄 알았어요.
네, 네.
당연히 아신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착각인 거죠. 어떻게 알죠? <laughs> 지금은 제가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그 이야기를 항상 해드려요.
음.
선생님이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알 수가 없다. 아, 말하기가.
모르죠. 선생님이 아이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안타까워했는데 이걸 말 안 하면 어떻게 알죠?
아. 어, 알 수 없죠.
알 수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건 그냥, 그냥 극단적인 예지만 선생님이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애쓰고 있는 부분을 설명은 해야죠.
음, 음.
제가 그때 학부모님들한테 어떤 약속을 드렸냐면 제가 일 년 후에 이 평가 다시 받겠습니다. 제가 그랬었어요.
음, 음.
제가 어, 그렇게 나쁜 선생님이 절대 아닌데 음, 지금, 지금 저의 평가는 빵점인 것 같네요. 제가 일 년 후에 이 평가 다시 받겠습니다. 그래도 아니면 제가 학교를 나갈게요. 제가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예.
근데 어, 학년 말에 학급 편성을 다시 하지 않고 담임 교체 없이 그대로 올라가 달라는 서명을 받아오셨었어요. 네.
어머.
<laughs> 이게
일 년 동안 너무 많이 달라지셨다.
많이 달라진 거죠. 왜냐면 저는 한 번도 그 필요성을 못 느꼈던 거예요. 일 년에 기껏해야 그 면담, 그 학부모 상담 그 잠깐 한 십 분 남짓 보는 게 다라면 그 모든 이야기는 다 아이를 통해서, 아이의 눈을 통해서 보고 아이의 입을 통해서 듣고 다 모든 게 다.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미 한 번 걸러졌을 때는 네, 여러 가지 그런 굴절이 생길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 결국에는 교사가 그런 부분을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희 이제 초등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많이 선생님들 많이 모셔서 말씀을 나누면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이거는 음,
학부모님이 선생님에 대한 섭섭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듯한 댓글이 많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 심한 경우에는 좀 학교에 문의를 하거나 항의를 하거나 이런 일도 굉장히 많은 걸로 요즘에 알고 있는데, 저는 이것의 원인이 선생님 간, 부모님 간의 소통의 부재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이게 쌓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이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노력을 각자 좀 해주면 좋을까요?
네. 학부모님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담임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음. 요,
근데 이 뒤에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되게 긴 이야기를 나눴는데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든다, 어, 전학 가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해마다 있어요.
음,
해마다 여러분을 제가 만나는데 제가 항상 그런 말씀을 드려요.
음.
지금 이제 벌써 제가 그 메시지를 받은 게 삼월 달이거든요.
네.
삼월 달은 즉 아이도 선생님을 잘 모르고 선생님도 아이들을 잘 몰라요.
어, 예. 음.
그러니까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고 아직 서로 잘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네, 그래서 제가 그때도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아이는 절대적으로 학교에서 교사를 믿고 신뢰하고 따라야 하잖아요.
음.
그래야 그 안정적으로 공부도 하고 거기서 편안하게 지낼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아이는 자기가 위험한 상황 또는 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교사한테 가지 못하겠죠.
계속 있는 거네. 어, 어,
선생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아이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인 거예요. 왜?
예.
우리 엄마가 선생님을 믿지 않거든.
음.
이거는 일종의 이런 그 아이가 이 교사에 대해서 갖는 프레임 같은 거예요.
그럼요. 그게 아이한테도 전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어, 되게 무섭고 딱딱하고 믿기 어려운 사람이야 라는 뉘앙스를 아이에게 은연중에 주신다면 아이는 어, 학교에서 교사한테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이 아이 입장에 생각해요. 학교에서 내가 외롭고 힘들고 배 아프고 고민하고 어려울 때 이 문제 정말 모르겠 선생님한테 제일 먼저 가야 되거든요.
음, 음,
선생님 저를 도와주셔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네, 선생님 저 이거 모르겠어요. 선생님 제가 나를 괴롭혀요 라는 말을 아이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믿을 수가 없는 그런, 네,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잖아요.
예. 믿을 수 없는 사람한테 얘기 못 하겠죠. 선생님한테 서운한 점이 있더라도 계속 기다려 놓은, 안 달라지면 어떡하죠, 선생님?
<laughs> 네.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어, 이제 이렇게 학기 초에 고민이 오는 사례가 있고요.
예. 음.
학기 중간에, 그러니까 충분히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시기가 지난 다음에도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음, 네네. 네.
그러면 저는 음, 그런 부분을 혼자 막 사귀면서 막 뭐 좋았다 나빴다 입을 차지 마시고 선생님이랑 조금 이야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그것도 선생님 저희 아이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어.
이렇게 하는 거랑 선생님 저희 아이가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제, 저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선생님 이런 부분 조금 한 번 더 관심 가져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하는 거랑 또 다르겠죠. 그래서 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거를 선생님한테 가서 말을 하려면 최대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고 가시면 어떨까?
음.
이게 뭐, 뭐 얼굴 구-, 굳이 안 보고 전화로 하시든가 뭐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으니까 하실 때도 저는 말하기에는 어떻게 일종의 기술 같은 게 원칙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예, 예, 예.
제가 교사의 말연습 책에 쓴 것도 결국에 그 얘기잖아요.
네네.
일단은 감정적인 존중과 공감을 먼저 한 다음에 이야기를 시작합니다라고 강조한 것도 교사도 학부모한테 그렇게 해야 되지만 학부모도 교사한테 말할 때 그 부분을 지키면서 말을 하시는 게 오히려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방향이 훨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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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얻을 수 있다. 감정적으로 대해지면 서로 안 좋으니까.
그렇죠.
중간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어떻게 전달이 되느냐에 따라서 서로 오해가 진짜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학부모님들뿐만 아니라 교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 교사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껄끄럽다, 어렵다, 불편하다.
음. 음, 음, 음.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해야 되냐.
예, 이런 의견을 말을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이야기 들어보면 또 공감이 돼요. 충분히 이해를 하고.
음, 음, 음.
저도 사실 그렇게 일을 겪은 다음에 학부모님들이랑 수업 같이 할 때 제가 편했을까요, 마음이?
아, 너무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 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었어요. 나를 보여주고 소개를 하고 말을 해주자.
음. 음.
그래야 오해가 더 이상 안 쌓인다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례예요. 제가 오늘 제 사례를 좀 많이 얘기했네요.
이게 너무 좋습니다.
근데 어, 제가 이제 전담 수업을 할 때였는데요.
예, 예.
저희, 제가 이제 전담이니까 일단 담임 선생님보다 조금 더 말을 안 듣는 건 사실이에요. 네, 전담 선생님들 참 많이 애쓰시죠.
음, 음, 음.
근데 수업을 하는데 어, 아이들끼리 싸웠어요, 두 명이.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을 잠깐 멈추고, 어, 이제 싸움을 말렸는데 계속 이제 화를 내고 어쩌고 짜증을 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반에 그때 제가 수업을 할 때 그 아이들이랑 초반에 맨 처음에 지, 그 정했던 약속 중에 하나가, 그렇게 되면 선생님이 백을 세겠다.
음.
백 세고 그 다음에 다시 수업을 하겠다.
음.
이런 약속을 정해놨었어요. 근데 제가 저 뒤에 가서, 여기 서서 하기 싫으면 저 뒤에 가서 해도 돼.
음.
그러니까 너 하고 싶은 데도 일단 백만 세고 와. 약간의 그런 텀을 둬야 아이의 감정이 가라앉잖아요.
네. 네.
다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그 약간 텀을 둔 건데 아이가 안 들어와요. 뭐 들어와야지 선생님, 그래야 수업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하지?
어. 하지. 음.
그래도 얘가 그 이렇게 사물함을 바로 팡 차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욕을 딱 하더라고요. 아이씨, 네가 짜증나게 하니까 내가 지금 안 하는 거잖아.
음.
이렇게 저한테.
선생님 욕 많이 들으셨는데.
어, 죄송해요. <laughs> 제가 이따가 삐 해가지고.
<laughs> 예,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네네. 별일 정말 다, 다양한 일이 있어요.
다양한 일이 있어요.
예, 예.
사실은 되게 놀랐어요. 왜냐면 걔가 삼 학년이었거든요. 제가 되게 당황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선생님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선생님 수업을 못 하겠다.
음.
일단 멈추겠다. 어, 제가 멈췄어요. 그리고 이 부분 그냥 못 넘어간다. 나는 선생님 사과를 받아야겠다.
음, 음.
어. 근데 학부모님이 이제 조금 이따 오셨어요. 담임 선생님이 부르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셨는데 학부모님 딱 모시니까 아이가 이 뒤로 싹 숨더라고요.
네.
엄마 뒤로 이렇게 딱 숨는 거예요.
엄마 뒤로. 아.
어머니가 저한테 대뜸 선생님이 우리 애를 짜증나게 했으니까 선생님이 먼저 우리 애를 화나게 했잖아요. 정말 많은 생각이, 많은 말이 막 진짜 팍 터질 것 같은데 제가 꾹 참았어요.
네, 네. 예.
왜냐면 아까 제가 앞에서 내내 얘기했잖아요. 감정적으로 부딪혔을 때는 서로 지금 결국에는 이 아이를 잘 지도하는 것이 목적인데 여기서 감정과 감정이 만나서 싸우게 되면 저는 이 아이를 지도할 기회를 놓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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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니도 이 아이를 지도할 기회를 놓치는 거고. 제가 되게 떨렸어요. 손이 막 이렇게 떨리더라고요.
어, 그랬을 것 같아요. 저 같았으면 감정이 북받쳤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선생님이 저희 아이를 먼저 지금 화나게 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laughs> 엄청 떨렸어요.
예. 어.
손이 막 이렇게 떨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머니 지금 많이 놀라셨죠? 아마 이런 일로 지금 학교 오셔가지고 되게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일 번은 공감과 존중이에요.
공감. 음.
네, 어, 저도 사실 되게 많이 놀랐거든요.
음.
네, 그 서로 그 감정이 똑같잖아요. 당황한 그 부분은 똑같거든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네.
근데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사실 방어적인 태세가 나오는 거죠. 왜냐면 지금 우리 아이를 일단 음, 네, 사실 저도 많이 놀랐는데 음, 여기까지.
음, 음. 편들어주고 해야 되니까. 어.
그 다음에 선을 그어줬어요.
음.
근데 어머니 지금 아이가 교사에게 그리고 어른에게 반말하고 욕을 하는 건 사실 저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봐도 이건 옳지 않지요.
음. 음.
그거는 어머니도 아니라고 보시잖아요. 지금 음, 이런 행동을 했지만 괜찮아요. 얘 삼 학년이잖아요.
음.
이제 앞으로 안 하면 되고 저희가 이 부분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
음.
저 사실 이게 교육적인 지도라고 보거든요.
음.
네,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오, 예.
저는 이제 음, 안 되는 행동에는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제안을 했죠.
예. 이걸 교육으로 달라져야 된다. 예, 예.
방법을.
네네.
네. 근데 제가 그때 화를 내거나 막 분노하지 않았어요.
네.
사실은 되게 차분하게 오히려 말을 했었거든요.
마음속으로는 떨렸지만.
엄청 떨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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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또 화를 내셔요.
네네.
제가 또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 하지만 많이 놀라신 건 아는데 아이가 욕하고 지금 반말하고 하는 건 옳지 않잖아요.
예.
그 부분은 어머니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음.
어머니, 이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돼서도 더 어른한테 그렇게 하는 거 원치 않으시죠?
공감을 끌어내셨네요.
네.
왜냐면 선생님 입장에도 부모님 입장에서 공통적인 목적은 이 아이가 어엿한 성인으로 잘 자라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그, 네. 그럼요. 결국에는 이 아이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이런 것들은.
그럼요. 네.
근데 얘가 제가 교사가 아니라면 굳이 뭐하러 이렇게까지 합니까? 근데, 근데 얘는 저는 얘 선생이고 아이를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이 아이를 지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네.
그래서 어머니가 한참 동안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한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더 덧붙였죠. 괜찮아요. 잘못할 수 있는데 어, 다음에 안 하면 됩니다.
어.
어머니가 음, 말 선생님한테 잘못했다고 해.
음, 음.
<laughs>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사과하셨죠. 그리고 아이도 사과하고.
음.
근데 사실 그 일이 막 엄청 상처되고 막 트라우마처럼 남지 않았어요.
음. 음.
네, 지-, 그 지금도 전혀 그 부분이 막 불쾌하고 막 떨리고 이러지 않거든요.
음.
근데 그러지 않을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상대방에게 저는 부드럽지만 할 말을 다 했잖아요.
네네. 네네.
상처는 안 줬지만 제가 하고 싶은 그런 교육적인 말들을 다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저한테도 상처가 안 됐고 아이한테도 그랬고 학부모님한테도 충분히 그런 사과를 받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납득을 하시니까.
납득을 하신 거죠. 근데 음, 그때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에 아이를 가운데 놓고 학부모와 교사가 언쟁을 벌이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고, 그런데 이 생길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이 아이를 가르칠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가져갈 수도 있고. 학교 선생님 한 분이 아이 이야기를 하면서 막 펑펑 우시더라고요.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 거죠.
음.
근데 아이를 걱정하면서 눈물을 막 흘리는데, 사실 우리가 어른이 그 전혀 본인과 상관없는 아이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직업이 또 있을까요? 교사 말고? 네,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난 정 없다고 봐요.
음.
근데 어, 선생님이니까 사실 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아이를 위해서. 제가 아까 저한테 안겨가지고 엄마 냄새 나요 이런 아이를 떨쳐내지 않았던 것도 사실은 제가 선생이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 선생님을 그런 선생님으로 얼마든지 학부모님들도 이렇게 지지하고 응원해 주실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하실 수 있을까요?
그래요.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김성효 선생님의 말씀이 선생님을 이해하고 학부모를 이해하는 시간으로 다가갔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기자 티비.